시간 조건 부사절을 함께 복습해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시간 부사절 먼저 복습해 보겠습니다. 중요한 건 수업 때도 얘기했지만 부사절 접속사가 보이면 이걸 어떻게 해줘야 된다? 길게 끊어줘야 된다. 그래서 여기 한 문장 해석하고 여기 한 문장 해석하는 식으로 이렇게 문장이 두 개가 연결되어 있는 거니까 이게 길게 끊으면 된다. 그럼 해석을 해볼까요? I'll order pizza when my brother comes home. 나는 피자를 시킬 거야. 뭐 할 때? 나의 동생이 집에 올 때. 이렇게. 다음 부사절 접속사절 한번 다 그어볼까요? 이렇게 while, since, as가 앞에 있으면 뒤에 이렇게 반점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끊는 거예요. Until 앞에서 끊어주면 되고 as soon as도 앞에서 끊어주면 된다. 그럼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Make hay, 건초를 만들어라. While the sun shines, 해가 빛나는 동안에. 다음, I haven't seen my aunt since I became a middle school student. 나는 여기 분석을 하면 동사가 현재 완료죠. Have seen. 나는 나의 이모를 보지 못했다. Since 뭐 한 후로? 내가 중학생이 된 이후로. 다음, As you walk in the park, you can also enjoy the view. As를 여기서는 이걸로 해볼까요? 하면서로. 그럼 너가 공원을 걸으면서 너는 또한 즐길 수 있다, 경치를. Boil the potatoes until they are soft. 명령문이죠. 그래서 명령하는 식으로 해석을 해야 돼요. 감자를 삶아라. Until 뭐 할 때까지? 그것들이 부드러워질 때까지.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건 potatoes죠. 다음, On the weekend, I don't get up as soon as I wake up. 여기 앞에 양념을 버리고 나면 주말에 나는 일어나지 않는다. 내가 잠에서 깨자마자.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건 부사절이에요. If가 있고요. 뭐뭐라면. Unless는 만약 뭐뭐가 아니라면 if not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Bees won't attack you if you don't move. 그래서 길게 끊으면 되죠.
벌은 너를 공격하지 않을 거야, 만약에 너가 움직이지 않으면. 이렇게 해석이 되죠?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한 거. 요 CF 별표 잘 치시고 I'll 여기 해석을 좀 지워볼까요? 먼저 조금 굵게 해서 이렇게 지우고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I'll ask him if he will come. 여기서 if를 부사절로 착각하고 만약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if는 잘 들어보세요. 명사절 종류 중에 whether if가 있었죠. 뜻이 뭐지? 뭐뭐인지였죠. 여기서 if는 이 부사절 if가 아니고 바로 이 명사절 if예요. 그럼 질문. 그걸 여기다 한번 써볼까? 대체 어떻게 구분할까요? 맞죠? 이게 궁금한 거잖아요. 이게. 여기는 만약에고 여기는 만약이 아니라 뭐뭐인지예요. 이걸 구분하는 방법은 생각해 보는 거야. 명사절은 어디 들어간다 그랬지? 주어 S, O, C. 지금 이 문장 어디 자리에 와 있어요? 이 문장이? O 자리에 와 있죠. O 자리. 그래서 이게 명사절 if인 거예요. 해석을 해볼까요? 나는 물어볼 거야, 그에게. 뭐를? 그가 올지를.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을 한번 해석해 볼까? 나는 물어볼 거야, 그에게. 만약 그가 오는지라면, 다시 한번 미안 미안. 만약 뭐뭐라면으로 해석을 합시다. 나는 물어볼 거야, 그에게. 만약 그가 올 것이라면. 뭐 문장이 이상하죠? 문장이 해석 이상하죠? 자연스럽지가 않죠? 왜 그러냐면 여기 DO 자리, O 자리는 명사절 자리인데 바로 명사절의 whether if 뭐뭐인지로 해석을 해야 된다. 그래서 나는 물어볼 거야, 그에게 그가 올지. 이렇게. 명사절 뭐뭐인지 아닌지. 요거 한번 복습했습니다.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놓으세요. 다음 378번 Unless you try, you will miss the opportunity. 여기서 끄는 거는 여기서 길게 끊으면 되지. 너가 시도하지 않으면 넌 놓칠 거야, 그 기회를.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여기 if가 여기가 부사절 if인지 명사절 if인지를 묻는 거예요. 그쵸? 부사절은 만약 뭐뭐라면 이런 뜻이고 명사절은 뭐뭐인지 아닌지 뭐 이렇게 해석이 되잖아요. 이거는 한번 볼게요. The contest will be cancelled if the weather is bad. 콘서트는 취소될 거야, 만약 날씨가 안 좋으면. 여기선 부사절이죠. 다음, 나는 궁금해. 뭐를? 여기 O 자리잖아. 여기 명사절 자리야. O 자리잖아. 궁금하대. 뭐를? 너가 나에게 너의 수학 교과서를, 아, 수학 공책을 잠깐 빌려줄 수 있는지 없는지가 궁금해. 이렇게. 괜찮죠? 요 자리 못 보면 끝난다, 얘들아. 자리 못 보면 끝나. 아직까지도 O 자리가 뭔지 이러고 있으면 안 돼. 명사절에 SOC 자리 들어간다는 거 진짜 많이 했죠. 요거를 머리에 꼭 집어넣고 부사절인지 명사절 if인지를 잘 구분해낼 줄 알아야 돼요. 오늘 복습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